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USB PD 백 와트 PPS GaN 접지 멀티 초고속 충전기 지에스 육일공 블랙은 강력한 충전 성능과 뛰어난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고속 충전, Adaptive Fast Charging, USB PD 등 다양한 충전 방식을 지원하여 여러 기기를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과충전 보호, 과전압 보호 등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 상태를 엘이디로 직관적으로 확인 가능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충전 속도와 품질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크기와 무게도 적당해 휴대가 간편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긴 보증기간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기간 믿고 사용할 수 있어 빠른 충전이 필요한 현대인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